누군가를 잊지 못해 부르는 것은 영원히 기억하겠다는 다짐입니다. 우리가 <clears throat> 꿈을 향해 달리고 가족과 함께 웃는 행복한 하루를 보내도록 국가와 국민을 지켜내는 것이 자신들의 꿈이었던 영원한 바다 사나이 쉰다섯 분의 그 영웅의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. 북한의 기습 공격에 엔엘엘을 사수한 제이 연평해전 용사 고 윤영하 소령, 고 한상국 상사, 고 조천영 상사, 고 황도연 중사, 고 서후원 중사, 고 박동혁 병장. 백령도 서남방을 사수하다 전사한 천안함 용사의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. 고 이창기 준위, 고 최한권 원사, 고 남기훈 원사, 고 김태석 원사, 고 문규석 원사, 고 김경수 상사, 고 안경환 상사, 고 김종헌 상사, 고 민평기 상사, 고 최정환 상사, 고 정종률 상사, 고 신선준 상사, 고 박경수 상사, 고 강준 상사, 고 박석원 상사, 고 임재엽 상사, 고 손수민 중사.
고 심영빈 중사, 고 조정규 중사, 고 방일민 중사, 고 조진영 중사, 고 문영욱 중사, 고 박보람 중사, 고 차균석 중사, 고 이상준 중사, 고 장진선 중사, 고 서승원 중사, 고 서대호 중사, 고 박성균 중사, 고 김동진 중사, 고 이용상 하사, 고 이상민 하사, 고 이재민 하사, 고 이상희 하사, 고 이상민 하사, 고 강현구 하사, 고 정범구 병장, 고 김선명 병장, 고 안동엽 병장, 고 박정훈 병장, 고 김선호 병장, 고 강태민 상병, 고 나현민 상병, 고 조지훈 상병, 고 정태준 일병, 고 장철희 일병, 고 한준호 준위. 투철한 군인 정신을 보여준 연평도 포격전 용사분들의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. 고 서정우 하사, 고 문광욱 일병, 자유를 지켜낸 뜨거운 용기를 가진 용사들, 서해를 지키는 임무와 사명을 완수한 용사들, 대한민국은 쉰다섯 분의 용사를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.